네, 반갑습니다. 한국사의 해설에 품격을 사학도 해품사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도 제가 만든 한국 어플인 HAI 한국사 오늘의 문제 3월 3일자 해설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번 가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을 보기에서 고른 걸 얘기했는데, 일단 이 문제의 경우에는 사실 이걸 아시는 게 제일 중요했거든요. 이동녕이라는 인물은 솔직히 모를 수 있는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임시의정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대한민국도 삼권 분립이잖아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우리나라의 그 입법, 사법, 행정, 이건 솔직히 그냥 상식 알아두셔야 돼요. 그러니까 삼권 분립인데 여기서 임시의정원은 옛날로 치면 국회예요. 그러니까 옛날식 국회, 입법기구. 그걸 이해하는 게 중요했고, 이 약간 좀 정부 같아 보이는 이 기구가 상하이 위치했다. 이걸 보고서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추론했어야 돼요. 사실 임시의정원을 아는 게 제일 중요한데 만약 그거 몰랐다면 선지가 다 풀었어야 됩니다. 1번 만세보를 발행하여 민중계몽 힘쓴 건 이건 천도교 기관지니까 틀렸고, 신흥강속세와 독립군 양성한 거는 이건 신민회. 자, 그래서 정답은 구미위원부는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대미 외교를 위한 그런 기구, 리을의 경우에는 일웅양행의 교통국 설치해서 국내와 연락 취했다는데, 일웅양행이란 거는 그 중국 단둥에 루이스 쇼라는 영국인이 세운 무역회사거든요. 근데 무역회사니까 당연히 왔다 갔다 할 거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이 무역회사 이용해가지고 교통국 설치해가지고 국내와 연락망을 활용한 거예요. 그래서 당시 영국인이 우리나라 독립운동을 지원해준 사례인 겁니다. 그래서 맞는 선지는 디귿 리을 5번이 됩니다. 자, 2번 다음 대어 등장하는 왕이 추진한 정책 옳은 것. 자, 이 문제 진짜 낚기 좋은데 이거 틀리신 분들은 예골랐을 거예요. 보시면 이 문제는 사실 별무반 창설했다. 사실 문제 키워드 자체는 되게 쉽거든요. 근데 이걸 헷갈리신 분들은 뭘 놓친 거냐면, 그러니까 군대를 만든 거는 그 숙종 때고, 예종 때는 이 군대를 가지고 진짜 침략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군대를 만든 거냐, 이 군대를 가지고 싸웠냐, 그 시기가 다른 건데 이걸 못 구별하신 분들은 아, 별무반? 아니 뭐 여진? 여진이면 숙종도 되고 예종도 되는데 뭐지 하면 틀렸을 거예요. 그래서 자, 군대 만든 거 숙종, 정벌한 거 예종, 이거 구별 정확하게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틀리신 분들 이런 것 때문에 낚였을 거고, 그래서 숙종 시기에는 화폐랑 관련된 업적이 많다 보니까 그걸 정확하게 캐치하시는 게 중요했습니다. 정답은 3번이 됩니다. 3번 밑줄은 이 지역에서 볼 수 있는 문화산으로 옳지 않은 걸 얘기했는데, 자, 이 문제의 경우에는 그 지역사 문제거든요. 근데 이 문제는 약간 좀 특이한 게 지역을 원래 푸는 게 맞는데 약간 국가만 제대로 추렸어도 이 문제 풀 수 있거든요. 자, 성왕이 도읍을 정했다고 하는데 성왕 때는 사비천도라는 정책을 단행했었죠. 그래서 즉 여기 있는 지역이 현재 부여 지역이에요. 부여. 그래서 이걸 파악하는 게 중요했는데, 제가 아까 국가랑 풀 수 있다잖아요. 여기서 위덕왕이랑 성왕은 공통적으로 백제왕이거든요.
그럼 실제 보시면 여기는 정림사지 5층 석탑이나 능산리 고분군은 대표적인 백제의 문화유산이에요. 실제 부여 지역에 위치하기도 했는데 나머지도 보시면 결과적으로 뭐 사비시대 산 그 수도성, 관북유적이니까 말 그대로 사비 지역의 그런 유적지. 그래서 사실 이 문제는 약간 좀 국가만 제대로 알았어도 좀 특이하게 풀리는 문제예요. 솔직히 부여지랑 관련된 문화산이 솔직히 거의 백제 거 외에는 없긴 하거든요. 그다지 상대적으로. 그나마 뭐 이런 거밖에 없긴 해요. 근데 여기 관촉사 석조 미륵보살 입상은 일단 논산 지역에 위치하게 됐고 고려시대 문화산이에요. 그래서 약간 여러분들이 부여를 풀던지 백제로 풀었어도 이 문제는 조금 의외로 풀리는 좀 독특한 문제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정답은 3번이 됩니다. 4번 각 궁궐에 대한 설명 옳은 거 얘기했는데, 자, 이 문제의 경우는 자, 여기 유네스코 세계유산 등재했다고 하는데 이거 진짜 많이 헷갈려하셨는데 유네스코 세계유산 등재했다니까 우리나라 대표적인 궁궐이 경복궁 생각하시는 분들 많은데 그러시면 안 돼요. 여기 보시면 애초에 그 부속 건물 자체가 경복궁이 그런 게 아니에요. 뭐 경복궁이면 뭐 경회루, 향원종, 아니면 근정전 이런 게 나와야 되는데 이따 문제 보시면 알겠지만 애초에 부속 건물이 안 겹쳐요. 그래서 약간 저는 어떻게 암기시키냐면은 유네스코 세계 문화유산이 되면은 되게 유명해질 거 아니에요. 세계적인 문화유산이니까 유명해지면 관광지로서 유명될 수 있으니까 사람들이 많이 몰려가지고 돈이 많이 벌릴 것 같아. 나 그래가지고 부자 될 것 같아. 이렇게 암기시켜요. 돈 부자. 약간 그런 느낌 드는 단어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보시면 나머지는 일단 1번 동물원들이 설치된 건 창경궁이고요. 서거리 불린 건 경희궁, 인목대비가 광해군에 의해 유폐된 건 덕수궁, 정도전이 궁궐과 주요 전각의 명칭을 정한 건 경복궁, 태종이 한양으로 옮기면서 건립한 게 이 창덕궁의 역사도 사실이기 때문에 정답은 5번이 됩니다. 자, 그럼 오늘의 문제 마지막 5번 각 궁궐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거 얘기했는데, 자, 이 문제의 경우에는 아까 문제랑 조금 다른 문제예요. 보시면 일단 흥선대원군이 중건을 했다. 그리고 일제강점기 시기에 총독부 건물을 세웠다. 아까 제가 언급한 이 궁궐의 정전, 부속 건물인 근정전을 보고서 경복궁을 추론했어야 돼요. 그래서 제가 이 부속 건물은 궁궐 유형 외울 때 항상 반드시 암기하라 강조하는 키워드인데, 이 문제의 경우에는 좀 오답은 괜찮은데 정답이 되게 어렵거든요. 아까 말했죠. 동물원은 창경궁이고 패스하고, 1차 미소 공동위원회 개최된 거는 덕수궁 석조전, 서고리가 불린 거 경희궁, 이거 아까 제가 창덕궁이라 했었는데 조선물산 공진회를 몰라가지고 틀리신 분들이 있었을 거예요. 이거는 1915년에 일제가 경복궁에서 개최한 일종의 물건 박람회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자신들의 그런 위상을 강조하면서 조선시대 명맥을 잘 이어주는 경복궁에 약간 좀 격하시키려고 일부러 여기서 이걸 개최한 그런 의도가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약간 궁궐 유형 어려운 게 부속 건물 암기한 것도 좀 빡센데 약간 넓게는 일제강점기부터 현대사까지 역사적 사실을 암기하게 되기 때문에 약간 그런 점을 여러분들이 꼼꼼히 안 준비하시면 문제 푸는 게 되게 까다롭다 느낄 수 있을 겁니다. 그래가지고 정답은 4번이 됩니다.
자, 그럼 이것으로 오늘의 문제 해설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